지금 알아볼 질환이 식도염인데요. 식도염은 진짜 뭐 인간이라면 <laughs> 무조건 걸리는.
아, 식도가 달렸으면 걸릴 수 있죠. 아, 저는 장덕한방병원 위장병센터 진료원장인 오재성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가장 근본적인 거는 식도나 위장 쪽에 근육이 뭉쳐있는 상태가 생기면서 위장의 내용물이 식도 쪽으로 올라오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. 그게 계속 식도 쪽에 자극이 있고 또 위쪽으로도 쪽으로도 자극이 올라와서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되죠. 작열감이라고 하는 가슴 쓰림 증상이 있고요. 가슴이 좀 답답하거나 등 부위가 답답하거나 아프거나 목 쪽에 이물감, 기침 증상, 천식 증상 이런 부분들이 증상이 생기는 걸 위식도 역류질환, 역류성 식도염에 인해서 발생하는 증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
뭐 열도 나고 뭐
그러니까 구역이나 토하거나 이런 것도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가장, 가장 큰 게 가슴 쪽에 이제 답답함이나 통증이 생기는 거죠. 화끈화끈한 느낌이라든지.
음, 저도 그런 거 불타오르는 듯한 느낌밖에. 뭔가 좀
그러니까 그게 이제 보통 술을 많이 마시고 과다하게 토한 상태에서 다음날 일어나 보면 흉부 쪽으로 아니면 명치 위쪽으로 그런 증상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 있죠. 서구화된 식습관 자체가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뭐 인스턴트 음식이라든지 기름진 음식, 뭐 고기 종류, 술, 담배, 콜라 이런 음식들을 자주 먹게 되면 위산에 대한 분비 불균형이라든지 위장에서 식도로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 많이 만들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야식은 원래 인간이 야식하게끔 만들어져 있지는 않고요. 우리가 자야 될 때는 위장도 자야 되기 때문에 밤에 먹으면 위장은 안 자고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니까 밤샘 근무하고 다음날 일하는 거랑 똑같은 상황 속에 위장이 놓여있는, 야식을 많이 해서 건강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. 어, 식도염을 치료할 수 있는 한방치료는 이제 반여와 한약을 들여서 이제 치료를 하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전기침 치료, 그리고 위장의 운동성이 떨어진 부분을 도와주는 위재활 치료라든지 아니면 뭐 온열요법, 위장 자체가 이제 흉추신경하고 연관성이 깊기 때문에 흉추신경 순환을 도와주는 치료, 위장 근육을 좀 풀어주는 뭐 약침 치료라든지 이런 걸 같이 다 병행을 해서 치료가 들어갑니다.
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.
역류성 식도염 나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 꼭 위장병센터 찾아주시고 꼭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.